야, 독공. 아. 어, 뭐야 이거. 어, 야, 이거는 잠깐만. 행운 나오겠지? 안 나오면 reroll 돌린다. 아, 행운으로 연패 후에 제드? 행운으로 연패 후에 제드까지? 빨리 잡았고. 아, 행운 터졌다. 아. 어우, 위험할 뻔했다. 아, 여기 좀 많이 세다. 자, 이제 돌리면 됩니다. 오렙 때 돌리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오렙 때 이 코스트 선박자 확률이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반가워, 자기.
아, 잠깐만. 야, 이거는 그냥 이거 하자. 이거 오 퍼센트 확률 뜬 거거든요? 이거 하자, 그냥. 이거 지금 어, 잘 졌다. 이거는 무조건 이거 해야지. 이거 넣는 게 맞겠네. 야, 고연포랑 진짜 잘 맞는 친구죠. 이거 모렐로도 언젠간 쓰여요, 이 덱에는. 템을 뭐 그렇게 열심히 쓸 필요가 없네요 지금 사실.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미쳤어 그냥. 혼자 다 찢어버린다 지금. 예, 뽑으려면 뽑는다 이거지 이건. 아, 얼마나 날라다니까 복원 고연포 부르면은 미쳤는데? 상상이 안 가는데 지금? 절대 못 막죠 이러면 사람들이. 와, 행운도 너무 잘 뜨고. 와, 템도 많어 심지어. 와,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러면. 와, 내가 원하는 대로 짤 수 있잖아 지금 사냥꾼 덱을 그냥. 아, 여기에는 애쉬 뽑았네 또. 여기도 오 퍼센트 확률이네. 아, 물론 비교가 안 되긴 하는데 파워가.
해는 저물어.
근데 지금 탈론이 없기 때문에 이걸 절대 못 막어. 오천이 여기도 만만치 않긴 하네.
어서 덤벼.
아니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팔 렙까지 찢은 다음에 삼성작 하면 될 것 같아요. 팔 렙도 생각보다 금방 찍겠는데 진짜? 어, 팀 나오는 것 봐. 아, 템 너무 많다. 미쳤다. 애쉬용으로 불사 하나 만들고.
이런, 안녕하신가?
애쉬 아, 바로 나왔네. 경과 올릴까요? 상대들 이 스쿼드 보면은 좀 자괴감 느끼겠는데? 아니 일단 필드가 너무 센데 이런 사람도 이길 수 있으려나 결투가? 모르겠다. 삼성 에스오거든요? 와, 이 사람 진짜 잘 띄우긴 했다. 아, 하필 방금 삼성, 이성, 이성 다 찍었는데? 내가 만나면 이길 수 있나 이거? 육 레벨까지 올렸는데? 육 결투가에? 아, 딱 만났어, 딱 만났어. 이건 아, 아, 모르겠네. 일단 먼저 점사당하는 게 짜오인 것 같아. 다행이에요. 왜냐면 짜오가 아, 이거 흡수당했다 걔가. 아, 또 흡수당했는데? 와, 얘가 데미 두 번. 아, 그래. 이건 질 것 같긴 했어, 얘한테는. 와, 근데 이거는 얘가 딱 세지는 타이밍에 내가 만났어. 운이 좋으면서 나쁘네요, 이번 판은. 열심히 때려주고요. 어, 이거 질리언이 벌써 구 렙까지 가는 것도 방법이네, 그냥 여기서.
신속하게.
아니면 그냥 오코도베를 한다? 오코 선받자도 받고. 아, 여기 아직 힘들다. 그러니까 구 렙을 달릴 수 있으면 얘보다 더 좋은 거를 얻을 수 있어. 그래서 그래. 내가 여기서 킨드레드가 좀 많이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킨드레드가 별로 안 나와가지고
편안하게. 그러다 물린다.
말하자마자 나오긴 했거든요.
마지막 순간까지!
구렙 달리는 판이긴 해. 지금 이거 빼야지. 잔나 일단 넣어둡시다.
한바탕 해보실까?
와, 이건 또 뭐야, 씨. 이미 이걸로도 약하지 않기 때문에 구렙을 달릴 만한 판이지. 아, 절로 썼니 스킬? 리븐 때문에? 스킬만 왼쪽으로 썼으면 이기는 건데. 그니까 오코 삼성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근데 제가 니코도 없이 좀 힘들겠죠? 뒤집개 템은 먹어서 나쁠 게 없다. 그리고 일 등한테 주면 절대 못 이기겠죠, 저희가 신성을. 아니면 신성 요네도 좀 생각해볼만 하긴 한데 지금은 이걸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돈이 백십 원 있어. 이 정도면 레벨업 해줘야겠죠? 지금 팔긴 좀 그렇고 여기서 팔고 좀 돌려보죠. 그냥 value로 다 올려놓고 쓰다가. 아, 일 등 만났다. 스킬 두 번 썼는데? 오, 이거? 이겼는데 일 등 끊었어요. 좋아요. 아, 이거 이러니까 킨드레드 팔기 좀 그렇네. 징크스는 파는 게 맞... 아, 이거는 파는 게 맞겠다. 이자 받죠? 이거 팔고 이자. 아, 그냥 킨드를 그냥 쓴다? 굳이 오코 삼성 볼 거 아니면은 여기 선받자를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오코 삼성을 볼 게 아니면 그냥 쓰면 돼요. 얘네들 행운 이제 갈아주고 조금 있다가 얘는 그대로 쓰겠지만 그냥 킨드 삼성 쓰면 돼, 같이. 진짜 워윅이 없네 근데 지금 보니까. 그쵸? 쌍장갑 워윅을 한다든가 그래도 되고. 제일 겹치는데 바로 보내드려야겠네요. 아, 야, 씨, 허공에 스킬 쓰는 거 봐. 어쨌건 컷.
당신이 죽는 모습을
이분 가면은 킨드레드 잘 나오겠다. 케인은 안 쓸 것 같고. 아, 카타 삼성 찍으라고 막 나오는데? 응, 안 써.
어, 한번 해보자는 거지?
이제 이런 거 좀 팔고.
춤을 시작해볼까?
아, 요네 넣어야죠 이제. 이렐리아를 안 써야 되나? 이렐보다는 유미를 안 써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우리 노는 거 아니었어?
아니, 유미가 살려줄 수도 있기도 한데 거결은 이제
그림자로
질리언 사야겠죠. 이거 삼성은 안 찍을 것 같고 이거를 써야 되나? 이거 팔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렐리아 이제. 요네한테 쌍장갑 넣읍시다. 거결은 얘가 제일 좋고요. 삼신비 좀 불편하니까 이게 더 나을 것 같고
서두를 것도 없어.
얘가 좀 애매한가 지금?
피할 수 없.
일단 씁시다. 그냥 겁나 세다.
속주기 딱 좋.
아, 이거 오십 원이자 굴리고 있는데 나? 미쳤네 게임이. 이거를 리신으로 바꿔주면 신성은 해결돼요. 지금은 시너지가 이게 더 좋죠.
이런, 안녕하신가.
균형을 집행하겠다.
아지르가 더 낫겠죠 지금? 케인은 별로 필요가 없긴 한데. 아, 이즈리얼 이성. 아, 이즈 이성 쓰자 이러면.
언제 감히 쉬어버려 두지 마.
케인은 지금 못 쓰고요. 와, 이거 졌어 근데. 아, 미치긴 했다 결투가가 지금. 지금 세 명 남았거든요. 지금 이즈리얼이 진짜 바본 것 같아요. 이즈리얼을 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니, 지금 팔 필요까지는 없긴 했다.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오케이, 이성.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와우, 아, 드디어 나왔네 얘가. 어, 이러면은 이렇게 쓰자. 이제는 사냥꾼이라고 부르기 애매해지긴 했지. 그래도 뭐 사냥꾼이 중심이 되긴 해요, 그쵸?
내 머리는 사실
아, 블루 좋죠. 블루. 블루를 뺏기는 게 별로 좋지가 않죠. 그리고 킨드레드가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애쉬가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결투다.
좀 일찍 나왔으면은 대신 썼을 수도 있긴 하겠다. 요네는 얘부터 터트립시다. 얘부터. 질 수가 없어요. 질 자신이 없어 그냥.
난 당신이 죽는 모습을 기뻐하지.
덱 파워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 아, 이 사람도 졌네. <laughs> 일 대일. 근데 삼성 결국에 안 나올 것 같긴 해. 이거 킨드레드 레벨업 하길 잘했네요.
이런, 안녕하신가.
이거는 얘가, 그러니까 리신이 얘네 둘을 차도록 만들면 되겠고, 각을 왼쪽으로 주는 게 예쁘지가 않긴 하네요. 그쵸? 아, 요네가 블루 뽑아왔는데? 오, 리신 위치 바꾸고. 어? 발로 찼는데 그걸 들, 들고 엎어버렸는데? 아, 저게 가능해? 말도 안 되네? 허. 아, 총검, 야, 이거 요네 새로 만들고 싶긴 하다. 블루랑 그냥 총검이랑 다 넣어가지고 그냥. 아, 너무 아까운데 저거?
명을 내 손으로 봉인했다.
킨드 삼성은 영원히 못 칠 것 같고. 요네 이성 찍으면 그냥 요네 쓰자. 애쉬 좀 볼까? 리신 아예 뒤로 보냈네. 들고 내리찍기! 아, 근데 이거 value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뭔 짓을 해도 질 수가 없네 이 정도. 끝났나? 시드. 총검도 안 썼네.